등이 진짜 나바 스포츠모델 선수 중에서 형님이 제일 이쁘고 원탑이에요. 연관 검색어가 이재훈 등이야. 근데 왜 난 정대진 약물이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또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형님하고 운동하죠. 저의 운동 스승님입니다. 포바디짐 보스 재훈 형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제가 대학생 때 정말 처음에 대형 센터에서 못 모르고 다니다가 저희 집 앞에 PT샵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프리로 하려고 그냥 제가 들어갔어요. 뭐 채용도 안 하는데 그냥 들어가서 저 여기 제 회원님 좀 프리로 좀 하겠습니다. 하세요. 얘가 그렇게 인연이 됐는데 지금 어느새 8년 차로 8년 넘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때 대학생 때, 대신 대학생 때고 제가 화곡점만 운영을 하고 있었을 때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운동을 전부 처음에 형님한테 계속 배웠어요. 어깨너머로 배우고 같이 배우고, 강도뿐만 아니라 형님이 지금 되게 동안으로 보이는데 저랑 나이 차이 얼마 안 나는 것 같은데 8살 차이 납니다. 8살이면은 제가 대학생 때 몇 살이시겠어요? 그때 그 운동 같이 하는데 죽을 뻔했다니까요.
<laughs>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럴 정도.
처음에 대회 준비할 때 진짜 좀비가 따로 없었어. <laughs> 운동을 하는데 이거 운동을 하는 건가 그냥 좀비인가.
그 직업을 진짜 바꿀 생각도 하고 막, 아, 이건 나랑 안 맞는다 <laughs> 이런 경험도 많이 했었어요, 진짜.
<laughs> 네. 이게 저는 강하다고 생각을 한 적은 없었는데 이제 사실 다른 사람들하고 운동을 할 기회가 별로 없으니까 강한지 약한지를 몰랐었던 시기라 그냥 원래 하던 대로.
그렇죠.
근데 이러고 보니 다른 사람들이 이제 놀러 오면서 같이 운동을 하면 운동 이거 맞냐고 <laughs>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한다고? 그러니까 너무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죠.
하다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 근질에도 많이 도움이 됐고
저희 팀에서 대회를 나가면 근질 좋다라는 얘기가 좀 많기는 해요.
요즘 많이 나약할 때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밑밥 한번 깔고 천천히 합니다.
저는 오늘 9시에 1차전 하고 오늘 광배 때리고 왔으니까 오늘은 이따가 로우 한번 때리고.
아니, 이제 40인데 항상 두 번 한다니까, 비시즌에도.
아니 이게 두 번을 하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뭐 일주일에 두 번은 운동해야 되니까 부위마다 그러다 보니 두 번을 하게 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와, 그러니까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냥 운동을 너무 막 목숨 걸고 하는 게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프면 쉬고 그냥 비시즌 살살 하고. 그래서 오늘은 좀 살살.
가보겠습니다.
오히려 전면 광배가 더 좋다.
비슷한데?
<laughs>
비슷한데? <laughs>
이게 지금 등이 운동이 로우가 지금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로우. <laughs> 오늘은 로우. 아, 요즘에 로우가 조금 바뀌었어, 내가 스타일이.
좋아요.
우리가 로우를 당길 때 당기면서 속도를 올려서 견갑을 치는 느낌으로 수축을 시키는데 겨드랑이와 겨드랑이 사이를 최대한 붙잡아 놓고 꽉 수축을 해주고 천천히 풀어주는 거야. 보통 이제 우리가 옛날에 이런 식으로 많이 했단 말이야. 이게 아니라 그냥 꽉 꽉.
넘기는 거.
그래서 이제 바벨 로우도 이따 할 건데 그때 속도도 요런 감으로
하강도 계속 해주고.
계속.
하나, 둘, 셋,
우리가 로우를 당길 때 견갑하고 상완 헤드하고 분리가 되지 않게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1, 하나, 둘, 셋, 넷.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프리 웨이트가 더 좋기는 해요. 이게 흉곽을 제대로 못 잡거나 이 패드에 흉곽을 대게 되면 얘가 눌리게 되는 거거든요. 내가 힘을 써야 할 힘을 얘가 더 많이 도와주는 거죠. 그러니까 힘이 덜 드는데 늑골은 부서질 것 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확실히 로우 계열을 해줘야 살이 잘 빠집니다, 여러분. 강도도 좋아지고. 아홉, 열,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쉽게 생각해서 이제 수축을 하고 팔이 늘어나기 전에 날개뼈를 먼저 늘리려고 해보세요. 대신 광배를 계속 잡는다는 느낌으로 하강을 해주시고요. Yes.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속도만 제한한 것 뿐인데 중량이 한 2배 더 무거운 느낌?
진짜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아,
조금씩 템포를 좀 늦출까?
찢어질 것 같습니다. 이 등을 키워야 여러분 어깨가 넓어지고 프레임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하면 떡대라 그러죠. 떡대. 등 운동을 해야 이 날개뼈가 이렇게 벌어지고 펴집니다. 1, 여덟, 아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희가 이제 운동 루틴에 데드리프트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데드리프트 대신에 바벨 로우를 할 때 데드를 조금 겸하는 느낌? 이 중량을 우선 광배로 붙잡기는 해야 돼요. 이게 허리가 아픈 사람들이 보통은 얘를 허리로 드는 경우가 있어요. 첫 세팅을 잡을 때 어떻게 잡냐면 그냥 이렇게 그냥 드는 게 아니라 뒤에서 광배를 잡고 가셔야 돼요. 이 힘이 풀리지 않을 범위까지만 내려가요. 더 내려가고 싶어. 내가 욕심이 있어. 그게 내 광배에서 버틸 수 없는 힘이 생기는 순간 허리가 아파요. 그래서 광배 잡고 붙잡고 내려가셔야 돼요.
맞는 말이에요.
그 범위.
오, 셋, 넷, 다섯. 이게 영상에서 보시기에는 되게 깔짝거리고 안 힘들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걸 해보시는 분들은 압니다. 이게 계속 풀리지 않는 상태에서 잡아놓고 왔다 갔다 찢는 거예요. 더 타들어가고 찢어집니다.
데드처럼 광배를 계속 붙잡고 운동을 하기 때문에 굳이 데드까지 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물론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데드의 느낌을 어느 정도 살려가면서 로우를 당기기 때문에 굳이 같이 하지는 않아요. 로우 계열의 운동을 할 때는 중요한 게 견갑의 움직임이 중요하기는 한데 이게 너무 마음이 급해지면 견갑이 우선시 되는 경우가 생겨요. 당기기도 전에 이미 견갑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우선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움직임이 된 게 아니라 움직임만 안으로 모아놓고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팔이 먼저 가요. 어깨 후면이나. 그렇기 때문에 이 상완하고 견갑이 어느 정도 고정이 된 상태로 등으로 수축이 되는 느낌이 좀 들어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8, 9, 10, 하나, 둘.
아, 더 찍고 싶은데 자꾸 풀려.
비시즌이니까 그래도 개수는 좀 줄여야지.
항상 바벨로 할 때 허리 조심하셔야 돼요. 허리가 제일 위험합니다, 여러분. 엉덩이가 안 늘어나주는 사람들이 오리궁뎅이가 안 되니까 허리로 버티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 자세랑 각을 똑같이 따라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렇게 말려있는 사람 같은 경우엔 당겼을 때 이 말려있는 게 펴지면서 또 허리를 써요. 바벨 로우의 기준은 이 고관절에서 움직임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말려있으면 이 기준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결국엔 나중에 허리가 박살나요.
안 쓰는 사람들이 근육이 타이트하고 뻣뻣한 거예요. 그래서 매일 헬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슈퍼바디짐으로 오셔야 됩니다. 압구정역 4번 출구 5분 거리에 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laughs> 잘한다. <laughs>
Yes. 7, 8, 9. 등이 진짜 나바 스포츠모델 선수 중에서 형님이 제일 이쁘고 원탑이에요. 연관 검색어가 이재훈 등이야. 근데 왜 난 정대진 약물이야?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구독자와 함께하는 운동, 파트너 운동 그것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원래 오늘 오면서도 그런 생각했어요. 운동이 뭐 이렇게 3명, 최대 3명, 많으면 4명까지밖에 못 하잖아요. 근데 한번 진짜 희망하는 사람들 센터에 쉬는 날 센터 열어서 다 불러볼까?
<laughs>
지원하는 대로. 그래서 진짜 부위 뭐 다 나눠서 나는 한 명씩 다 봐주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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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봐주는 거야. 그러면서 다 같이 다 운동하고 다 같이 다 밥 먹고 다 같이 상탈에 사진 찍고 얼마나 좋아. 그러면 재밌을 것 같은데 기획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메일 지원 받아가지고. 자, long pull입니다.
Long pull이나 로우나 중요한 거는 똑같아요. 이거 고관절이 움직임이 나와야 돼요. 이게 기본이고 따라서 가주면 되는 거예요.
10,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광배를 잡고 찢지 않으면은 이게 팔 먼저 펴지면 이게 바로 걸려요. 이렇게 하다가 얘가 펴지면 그냥 방 걸리고 광배는 늘어나지도 않아요. 뭔 말인지 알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후! 리듬감 보셨어요? 여러분 모차르트야. 이 리듬.
운동은 예쁘게 박자에 맞춰서. 셋, 넷, 다섯, 여섯.
와, 광배 지치니까 이두가 팍 들어와.
그리고 이제 long pull을 할 때 제가 이제 레슨생한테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long pull을 당겼을 때 요렇게 많이 당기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어깨보다 팔꿈치가 더 많이 갔다는 건 더 이상 이제 등으로 썼다는 게 보단 후면이나 이두로 더 많이 썼다는 거거든요. 이게 얘가 움직이는 운동이지 얘가 움직이는 운동이 아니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얘를 당겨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진짜 엄살이 아니긴 한데 믿지 못하겠지만 이 65kg가 엔간한데 한 70, 80보다 훨씬 더 무거울 거예요. 못 믿겠다면 등록을 하셔서 먼저 당겨보시면 돼요.
열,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거하고 뭐 할까? 딱 한 개 더.
여러분 뭐 하고 싶으세요? 구독자님들. 예? 그만하라고요? 너무 많이 했다고요? 케이블? 케이블로 하나 할까요? 알겠습니다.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상부 로우 할 때는 오버해서 로우 한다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스타일은 손목을 좀 안으로 더 집어넣어서, 그리고 늘릴 때도 밀어준다고 생각하세요.
늘어날 때 기준은 척추예요, 척추. 척추가 우선은 중립 상태가 유지가 된 상태에서 견갑이 나가야 되는데 견갑을 내보내다 보니까 흉추가 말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또 다시 흉추가 계속적으로 움직이게 돼요.
이거 약간 파운드로 생각하셔도
아, 그런가? 거의 파운드 느낌인데 이거?
무방할 것 같아요. 135kg인데 파운드 같은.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처음에는 당기다 보면 되게 가볍게 느껴져요, 이 각도가. 근데 하다 보면 피로도가 생각보다 많이 쌓여서 뒤로 가면 갈수록 힘든 게 느껴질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아, 막판에 힘드니까 허리를 썼어. 허리를. 넓어졌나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등을 잘하고 싶으시면 본인이 어떻게 운동을 하는지 영상을 찍으시면서 운동을 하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내가 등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지를 영상을 보면서 계속적으로 피드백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오늘 등 운동 루틴 깔끔하게 딱 했고요.
끝.
재훈 형님 스타일 많이 참고해 주시고, 정답은 없으니까
틀린 거는 없는 거예요. 하고자 하는 목표가 다른 것뿐.
그래서 제가 좋게 봐주시고 따라해 보시고 맞으시면 함께 하시고, 아니면 좀 궁금증 같은 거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번에 또 같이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운동 후에는 이제 뭡니까, 여러분? 프로틴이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 NS 모델인 거. 제가 시즌 딱 시합 시작할 때 같이 전속 모델로 계약해서 시즌 때도 계속 먹고 지금도 매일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유당불내증이 없어서 WPC나 PI나 WPH 이런 거 안 가리고 다 먹습니다. WPC, PI, PH가 뭐냐? 일단은 쉽게 얘기해서 제일 비싼 건 WPH예요. 그리고 WPI, 그 다음에 가장 가성비 좋은 게 WPC예요. WP가 whey protein이라는 약자예요. 유청 단백질인데 이게 이제 카제인 단백질을 제거한 유청 단백질입니다. 유청 단백이라는 게 우유 단백질의 약 20% 정도 차지하는 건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 곡물 맛이에요. 유당불내증이 없으면은 사실 맛은 WPC가 제일 맛있어요. 그 다음이 WPI고 그 다음이 WPH. 저는 맛순이 보통 그렇거든요. 근데 대신 지방이 좀 적은 게 WPI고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좀 내가 위주로 하겠다 그러면 WPI가 많이 들어간 걸 추천드리고, 그냥 이제 탄수화물 좀 있고 맛있게 먹고 싶다 하면은 WPC. 그리고 나는 필요 없다, 제일 좋은 거, 그러니까 순수 단백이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 거는 WPH입니다. 자, WPC는 유청을 농축해서 만든 게 WPC고요. 유청 단백질을. 그리고 WPI는 그 WPC에서 유당을 제거한 분리 과정을 거친 게 WPI고요. 그래서 분리 유청 단백질이라고도 하고, 약자는 Whey Protein Isolate.
많이 들어보셨죠? WPH는 WPC에서 소화 효소를 추가해서 가수분해한 단백질 순도가 96% 이상이라고 합니다. 저 같은 건 비시즌에는 그냥 이런 복합 단백질이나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 NS는 맛이 되게 많아요. 뭐 메론맛, 딸기맛, 쿠키앤크림, 바나나, 그래서 다양하게 안 질리게 먹을 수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 NS 회사가 대한민국에서 단백질 수입하잖아요. 그 수입할 때 가장 많은 물량을 수입해서 그래서 가격도 되게 착하게 낼 수 있다고 들었어요. 뭐든지 물량을 많이 갖고 오면은 저렴하잖아요. 원료가 싸구려가 아니라 많이 수입하기 때문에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맛도 되게 많이 나오고 가성비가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도 운동 후엔 NS 하시기 바랍니다.